안녕하세요. 한발 앞선 국제뉴스 진실탐사대가 11월 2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과의 긴장 고조로 미군은 핵 탑재 능력을 갖춘 B-52 폭격기를 호주에 파견할 계획이라고 1일 미 국방부가 확인했습니다. 이에 앞서 ABC를 비롯한 미국 언론들이 백악관이 B-52 폭격기 6대를 호주 북부 공군기지에 파견할 계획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호주 국방부 대변인은 왕립 호주 공군 틴달 공군기지에 이들 폭격기를 수용하기 위해 미국에서 자금을 지원받아 새 계류장이 건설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는 이번 조치가 호주와 동맹국의 합동훈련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B-52 폭격기는 다른 어떤 미 공군기보다 하중이 무거우며 탑재 가능한 무기의 종류는 집속폭탄, 중력폭탄, 정밀 유도 미사일 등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의 이번 배치는 남중국해 분쟁 지역을 겨냥한 것이라고 군사 전문가를 인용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호주 북부에서 더 많은 억지력을 갖게 되면 베이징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클 것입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 측의 처신이 이 지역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다며 지역의 군비 경쟁을 촉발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팻 라이더 미 국방부 대변인은 이 같은 조치는 미 호주 연합훈련과 장기 동맹 구축의 일반적인 관행이며 미국 외교안보 정책의 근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이번 배치로 미국이 억지력을 갖고 필요할 때 중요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며 세계 각지의 각종 비상사태에 미국이 대응할 수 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이 지역 국가들에게 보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매체 더힐은 백악관이 호주를 국방 전략의 핵심으로 삼고 있으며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에 맞서기 위해 앞으로 양국 간 군사동맹을 꾸준히 강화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백악관은 미중 관계가 악화되고 대만 해협의 긴장이 고조됨에 따라 지난주 국방전략 보고에서 중공을 미국의 안보 위협 1순위로 꼽고 베이징을 억제할 수 있는 군사력 기반 구축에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을 유일한 경쟁자라고 표현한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미국의 국방 전략상 중국은 미국의 장기적인 도전자이지만 러시아는 그렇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상무부가 지난 8월부터 중국에 강력한 반도체 제재를 가하고 있는 가운데 분석가들은 미국의 중국 반도체 제재의 이면에는 명확한 논리와 명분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중공이 인공지능 개발과 군사력 증대를 이루려는 목표는 다른 나라를 강압하는 것이며 국내를 막론 사람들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재가 불가피하다는 분석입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보고서에서 수십 년간의 미국의 반도체 정책이 시장 논리에 의해 주도되어 왔기 때문에 중공의 군사 관련 기구들을 제재하긴 했지만 중공의 비즈니스 영역이 프리미엄 칩을 획득할 수 있도록 허용함으로써 제재 효과가 미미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7일 미국 정부의 새로운 금지 규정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기존 전략을 거의 포기하고 전례 없는 정부 개입을 통해 중국의 반도체 기술을 현 수준 이하로 낮추려고 합니다. 미국의 인공지능 칩은 더 이상 중국에서 운영되는 중국 기업은 물론이고 외국 기업에도 판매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규정은 또 첨단 칩의 성능 임계값을 설정해 이를 초과하려면 라이선스가 필요하며 새로운 라이선스 요구사항은 사실상 수출 금지와 다름없습니다. 새 규정에서 미국은 중국에 첫째 인공지능 칩 수출, 둘째 칩 전자설계 소프트웨어 수출, 셋째 칩 제조 장비 수출, 넷째 칩 장비 부품 수출 제한 등 가장 중요한 4가지 걸림돌 규제를 사용해 중국의 반도체 국내 생산을 막았습니다. 미국의 엔비디아와 AMD는 이런 AI 칩을 설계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을 보유한 세계 몇 안 되는 업체입니다. 엔비디아의 장점은 쿠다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가지고 있어 프로그래머가 대규모 병렬 소프트웨어를 쉽게 작성할 수 있고 순방향 및 역방향 호환성을 보장, 오래된 칩으로 새로 나온 소프트웨어를 실행할 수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특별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중국이 국내에서 AI 칩을 설계하는 것을 막기 위해 두 번째 걸림돌로 미국산 칩 설계 소프트웨어와 제조 장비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차단했습니다. 또 중국 기업이 대만, 한국 등 외국에 아웃소싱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중국이 설계한 칩을 제조하려고 하는 반도체 제조업체는 미국산 반도체 제조 장비에 대한 접근 권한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중공은 여전히 오래된 EDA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구식 제조 기술을 사용하여 중국에서 칩을 설계하고 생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새로운 규제의 세 번째 및 네 번째 걸림돌 조치를 취했습니다. 칩 제조 장비 및 부품의 수출을 막고 중국의 첨단 칩 제조를 원천적으로 막은 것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기관은 러시아군이 헤르손 지역에 병력을 증강하고 있다고 밝혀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최근 젤렌스키 대통령의 고문인 아레스토비치 장군은 러시아군이 헤르손 지역에 병력을 보충하고 현지 배치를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러시아 군대가 철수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에 헤르손 지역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난달 26일 러시아군이 비전투원들 중심으로 헤르손에서 철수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즉시 러시아가 헤르손을 포기할 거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군은 이를 러시아군의 후퇴 조짐이라 믿지 않았고 반대로 러시아가 다음 전투를 준비하기 위해 그곳에 병력을 모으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의 카릴로 부다노프 국장은 주민들의 대피는 러시아가 모든 것을 잃었다는 환상을 불러일으키려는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군은 더 많은 병력을 파견, 헤르손 거리를 요새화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다노프는 러시아 군대의 움직임은 우크라이나 군대와 주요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헤르손에서 힘을 모으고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헤르손에 집결하고 있는 러시아군의 전력은 주로 일부 정예부대, 특히 그동안 임무를 잘 수행했던 공수부대와 특수부대, 일부 해군 보병부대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 그의 전언입니다. 한편 아레스토비치 장군도 러시아군이 헤르손 지역에 최소 6개의 전투 전술 편대를 포함 총 30개 이상의 부대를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레즈니코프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브리핑에서 흐리거나 비가 내리는 날씨와 지형 탓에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지역에서 벌이는 반격은 우크라이나 북동부 지역에서 벌이는 반격보다 더 힘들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각종 제약으로 우크라이나군이 10월 돌파를 노렸던 헤르손 반격은 겨울까지 끌 것으로 보입니다. 부다노프 국방정보국장은 10월 29일 우크라이나군 헤르손 탈환 시점을 11월 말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진실탐사대 이원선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